아보카도 건강에 좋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? 그런데 어떤 점이 좋고 어떻게 먹는 게 좋은지 주의할 점은 뭔지 정확히 알고 계신가요? 지금부터 핵심만 콕콕 아보카도를 제대로 즐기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1. 아보카도의 주요 효능 탑5. 첫 번째, 심혈 건강. 아보카도는 나쁜 콜레스테롤은 줄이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늘려줘서 심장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. 두 번째, 눈 건강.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풍부해 눈의 노화를 예방하고 시력을 보호해줘요. 세 번째, 피부 개선. 비타민 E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피부 노화를 막고 탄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네 번째, 소화 촉진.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 건강을 돕고 변비 완화에도 효과적이에요. 2. 이렇게 드셔보세요. 하루 권장 섭취량은 반 개에서 한 개 정도. 칼로리가 꽤 높기 때문에 과도한 섭취는 피해주세요. 먹는 방법은 다양해요. 식사 대용으로 또는 스무디, 샐러드, 김밥에 넣어도 아주 잘 어울립니다. 남은 아보카도는 레몬즙을 살짝 뿌려서 보관하면 갈변을 방지할 수 있어요. 3. 주의사항 3가지. 첫째, 칼로리. 아보카도 한 개에는 최대 300칼로리가 들어있습니다. 건강한 지방이지만 과다 섭취하면 체중 증가로 이어질 수 있어요. 둘째, 라텍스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은 주의. 교차 반응으로 알레르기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셋째, 혈액 응고제 와파린 복용 중이시라면 비타민 K 함량 때문에 약물과의 상호작용을 주의하셔야 합니다. 꼭 의사와 상담 후 드시길 권장드려요. 마무리. 아보카도 알고 먹으면 정말 훌륭한 슈퍼푸드입니다. 오늘부터는 효능도 먹는 법도 주의할 점도 다 챙겨서 더 건강하게 즐겨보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.